안녕하세요. 지니의 영어방송국, 저는 지니쌤입니다. 여러분, 지니의 영어방송국은요, 네이버 검색창에서 지니의 영어방송국으로 검색하시면 찾을 수가 있습니다. 카페 점 네이버 점 컴 슬래시 englishcast for you고요. 자, 이번 시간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영어 발상 알아봅니다. 음, 영어는 딱 보세요. 영어는 뭐라고요? 사람 주어를 사랑한다. 영어는 사람 주어를 사랑한다. 이게 뭔 말이냐면, 영어를 할 때 말이에요, 여러분. 영어를 할 때 그 가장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말머리. 말을 이렇게 시작하는 말, 주어를 잡는 게 쉽지 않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어, 우리말하고 영어가 주어를 잡는 방식이 좀 달라요. 비슷한 경우도 있긴 한데 다른 경우가 의외로 많아요. 그래서 우리말 발상대로 주어를 잡으면 뒤가 굉장히 복잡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영어가 주어 잡는 발상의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사람을 주어로 잡는 거예요. 우리말 같은 경우에 우리말, 한국어, 우리말은 한국어는 주어로 상황을 많이 잡아요. 상황. 상황. 근데 반면에 영어는 사람을 주어로, 사람을 주어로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사람 주어를 사랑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예문 통해서 이게 문, 무슨 소리인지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보세요. 자, 다리가 부러졌어요. 다리가 부러졌어요. 우리말은 은는 이가가 붙으면 주어잖아요. 그럼 이 문장에서 주어는 뭐예요? 다리가입니다. 다리가 부러졌어요. 그러면 이 문장을 영어로 하라고 하면, 영어 좀 하시는 분들이면 아마 이렇게 얘기를 하실 거예요. 내 다리, 내 다리 내놔, my leg. 다리가 뭐 한쪽이 부러졌겠죠. 양다리가 다 부러졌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뭐 복수를 쓰면 되는 거고. 보통 하나 다리가 이렇게 부러지잖아요. 그죠? my leg 쓰고 부러졌어요. 어, 부러졌어요. 그러면 어, my leg. 어, 내 다리가 부러진 거니까 수동태를 써야 되겠네. 어, 또 과거 시제네. is가 아니라 is의 과거 was를 써야 되겠네. 어, 그 다음 break의 과거 분사 broken. 아, my leg was broken. 이렇게 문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틀린 문장 아니고 완벽한 좋은 영어 문장이에요. 그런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영어는 사람 주어를 사랑한다. 다리가 부러졌어요. 아마 아, 구문이 좀 뭐 수동태라고 하는 것 자체가 좀 어렵잖아요. 그죠? My leg was broken. 익숙해지면 쉬울 수 있지만 아무튼 어, 그래서 사람 주어라고 하는 것을 본다면 다리가 부러졌어요. 누가 부러진 거예요? 주어가 뭘까요? 사람. 내 다리가 부러진 거잖아요. 그럼 일단 I를 생각하시라고. I를 생각하시라고. I.
자, 우리말에서 my leg가 주어로 쓰였지만 우리말 발상에서는, 영어식 발상에서는 사람을 주어로 해라. I. 그 다음 어떻게 하면 될까요? 영어는 I broke my leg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나는 broke는 뭐의 과거입니까 이거? 여러분 잘 아시는 동사 break의 과거잖아. 나는 내 다리를 부러뜨렸다 해요. 직역하면. 어, 우리는 딱 보면 어, 나는 내 다리를 부러뜨렸어. <laughs> 말이 안 되잖아요. 어? 우리는 마치 부러뜨리다 하면 의식적으로 무언가 이렇게 딱 이런 느낌이 있지. 자기가 자기 발을 부러뜨렸다는 건 좀 발상이 좀 안 맞죠. 우리말은. 영어는 이렇게 써요. 근데 I broke my leg라고. 뭐 솔직히 맞는 말이긴 하죠. 다른 사람이 다른 사람이 내 다리를 부러뜨린 게 아니라 내가 뭐 자전거 타다가 넘어졌다든가 아니면 뭐 번지점프를 어, 번지점프를 하다가 잘못되면 죽겠죠. <laughs> 그 정도 뭐 등산하다가 뭐 떨어졌다든가 어, 그것도 좀 위험하겠네. 뭐 좀 어, 침대, 아 그렇지. 침대 안에서 떨어져가지고 이게 다리가 부러지는 경우 가끔 있지 않습니까? 없나요? 예. 아무튼 뭐 부러졌어. 축구하다가 뭐 부러지든 뭐 하든. 아무튼 다른 사람이 아니라 의도했건 의도하지 않았건 간에 내가 내 다리를 부러뜨린 거나 마찬가지인 거죠. 실수에 의해서. 그죠? 그래서 영어는 I라고 하는 주어를 쓰고 I broke my leg 이렇게 표현한다는 거예요. 어찌 보면 사람 주어를 쓰면 수동태가 많지 않고 그냥 그 다음에 영어는 동사가 오는 구조니까 사람 주어를 쓰면 뒤에 구조도 굉장히 심플하게 쉽게 빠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다리가 부러졌어요. 어떻게 한다고요? I broke my leg 라고 그래요. 자, 더 볼게요. 자, 두 번째 문장 보면 감기 걸렸어요. 우리말 감기가 걸렸잖아요. 감기가 걸렸잖아요. 근데 감기는 여러분 cold라고 보통 하잖아요. Cold? 걸렸어요. 뭐 이런 거 어렵단 말이에요. 감기가 걸렸어요. 그러면 주어가 감기예요. 감기 cold? 어, cold 걸렸어요. 아, 어렵잖아요. 근데 감기 걸린 누구예요? 나잖아요. 나. 내가 감기 걸린 거잖아요. 그죠? 그럴 때 영어로 어떻게 표현하면 되느냐? I를 주어로, 사람을 주어로 잡아서 I caught a cold라고 얘기하면 됩니다. 이 caught라고 하는 거 어떤 동사의 과거형이죠? caught는 catch라고 하는 동사의 과거형이죠. 그래서 여러분 학창 시절에 감기 걸리다 하면 catch a cold 뭐 이렇게 외운 분도 있을 거예요. 직역을 하게 되면 나는 감기를 잡았다. 감기가 여기 있는데, 감기가 있는데, 감기 가는데, 가려고 하는데, 어, 잡았어요. 이렇게 <laughs> 감기 걸린 거야. I caught a cold. 나는 감기를 잡았다라고 표현합니다. 우리말 발상에서는 감기가 걸렸어요. 상황을 묘사해 주는 거 아니에요?
상황을 묘사해 주죠. 감기가 걸렸다. 영어는 어떻게? 내가 감기를 잡았다. 내가 감기를 가지고 있다. I have a cold 하면 감기가 걸린 상태는 또 I have a cold 이렇게 얘기하죠. 감기가 막 걸렸어. 그러면 어, 나 감기 걸렸어. I caught a cold 이렇게 얘기합니다. 영어식 발상, 사람을 주어로 해서 나는 잡았어요. 감기를. 이렇게 표현한다는 거예요. 발상의 차이 느껴지시죠? 더 볼게요. 어, 체중이, 체중이 줄었어요. 체중이 줄었어요. 우리말은 뭐다? 상황을 묘사합니다. 주어가 뭐예요? 체중이, 이게 주어잖아요. 줄었어요. 체중이 줄었어요. 아, 줄, 줄었다? 어, 그러면 줄었다. Reduce. 오케이, reduce. <laughs> 체중은 여러분 뭐라 그래요? 체중. 체중은 weight라고 그러죠? 무게라고 하는 거. 체중, 무게, weight입니다. 아, my weight. 내 체중이 아, reduced. 줄었어요. 알아는 들을 것 같아요. 어, 좀 말이 굉장히 어색하긴 하지만 원어민이 뭐 센스 있는 원어민이라면 못 알아들을 것도 없는데. 자, 체중이 줄었어요. 누구 체중이 줄은 거예요? 내 체중이 줄은 거예요. 그러면 I를 주어로 쓰시라고. I를 주어로 쓰시라고. I를 주어로 써서 체중이 줄었어요는 영어로 이렇게 표현해요. I lost weight. 이 lost라고 하는 거는 과거죠. 그죠? 뭐 어떤 동사의 과거예요? 발음 어려운 이 동사. loss가 아니에요. lose. 잃다예요. 잃다. lose라고 하는 동사의 과거가 lost인데 I lost weight 하면 뭐예요? weight가 체중이고 lost는 잃다예요. 잃다. 잃다. 체중이 줄었어요를 사람 주어를 써서 I lost weight 하면 뭐예요? 나는 잃었다. 체중을 이렇게 쓰는 겁니다. I lost weight. 이때 하나만 좀 주의하실 게 뭐냐면 음, 여기다가 우리나라 사람들은 여기다 my 이런 소유격을 많이 쓰는데 영어 쓰지 않아요. I lost my weight. 저는 제 체중이 줄었어요. 저는 제 체중을 잃었어요. I lost my weight 이렇게 쓰지 않습니다. 영어를 소유격 쓰지 않아요. I lost weight. I lost weight. 아니면 뭐 I lost some weight 이렇게 some을 넣어서 얘기하는 경우는 있지만 my를 넣어서 넣어 얘기하는 경우는 없다라고 하는 걸 좀 참고를 알아두시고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말은 상황 중심이라 체중이 줄었어요. 체중이 주어로 잡고 줄었어요 라고 표현을 하는데 반해서 영어는 사람 주어, 사람 주어를 선호하기 때문에 I lost weight. 저 잃었어요. 제 체중을 잃었어요. 이렇게 표현한다. 자, 다음 문장 더 봅니다.
월급이 올랐어요. 월급이 올랐어요. 어, 이것도 마찬가지죠. 월급이 올랐어요. 월급이 오른 거죠. 월급이. 영어는 어떻게 한다고? 그 월급, 월급이 오른 혜택을 누가 봐요? 내 월급이 오른 거잖아요. 그럴 때 주어를 I, 사람 주어 I 쓰는 거예요. 그러면 영어는 어떻게 표현하냐? 어렵죠. 사람을 주어로 해도 그 다음 표현을 모르면 어려울 수 있는데 이 발상 차이를 딱 월급이 올랐어요. 이 발상 하나 생각을 해두시라고. 아, 월급이 올랐어. 내 월급이 오른 거야. 그러면 사람 주어로 표현할 수는 없을까? 생각을 하시라고. 월급이 올랐어요. 이 조체 표현도 어려워요. 사람 주어 I로 한다고 해서 뒤가 나오는 건 아니에요. 그런 보장은 없지만 아무튼 아, 우리말과 영어가 주어를 쓰는 방법 자체가 다르구나. 요거 하나만 기억을 해두시라고. 아셨어요? 자, 월급이 올랐어요. 영어로 이렇게 얘기해요. I got a raise. 이거 raise가 인상이에요. 인상. 이 인상이라는 뜻의 명사거든요. 인상. 그 다음에 이 get이라고 하는 동사의 과거형 got은 무언가를 얻는 거죠. 얻는 거야. 아, 없던 게 생긴 거야. I got a raise 뭐예요? 나는 인상을 받았다예요. 나는 인상이라고 하는 녀석을 받았다, 가졌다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어이씨, 월급이 올랐어요도 어렵고 이렇게 표현하면 더 어려운데요. 어, 하지만 영어는 이렇게 많이 표현하기 때문에 이런 문장을 봤을 때 제 말을 떠올리시라고. 아, 그때 그 선생이 얘기했구나. 아, 이게 주어로 사람을 많이 쓴다는 말이 정말 맞구나 라고 하는 것을 생각을 하시라고. 의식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아, 그래서 I got a raise 하면 월급이 올랐어요. I got a raise 이렇게 표현하시라고. 아시겠죠? 자, 다섯 번째 문장 한번 가봅니다. 총 여섯 개의 문장을 해볼 거예요. 자, 다섯 번째 문장. 아무것도 안 보여요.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아무것도 안 보여요. 누가 안 보여요? 내가 못 보는 거예요. 그러면 아무것도 안 보여요. 우리말은 상황 중심이에요. 그래서 아무것도 안 보여요 라고 얘기를 하지만 영어는 내가 어때요? 내가 I를 주어로 잡아요. 내가 I를 주어로 잡아요. 어떻게 할까요? 내가 볼 수가 없는 거잖아요. 어떤 것도. 이렇게 발상이 달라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정답이 뭘까요? 이겁니다. I can't see anything. I can't see anything. 뭐예요? 나는 볼 수 없어요. Anything. 어떤 것도. 이렇게 얘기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이 아무것도 안 보여요. 이거를 영어로 주어가 뭘까라고 생각하면 아무것도, 아씨, 이게 뭐야. 아무것도 nothing인가? Nothing? 아무것도 아닌 거니까 영어 좀 하시면 어, nothing. 아, 그래. Nothing. 아무것도 주어. Nothing.
아, 안 보여. 수동태구나 또. Can be seen. 뭐 이렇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어, 너무 어렵잖아. Nothing can be seen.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 어, 어 뭐가 좀 보여? 어, 아무것도 안 보여. 아무것도 안 보여. 그럴 때 내가 볼 수 없다. 사람 주어로 딱 잡아서 I can see anything으로 표현하시란 말이에요. 아시겠죠? 자, 한 문장 더 볼 건데요. 마지막 문장입니다. 어, 작년에 비가 많이 왔어요. 작년에 비가 많이 왔어요. 어, 여기서 주어가 뭐예요? 우리말은. 비가 많이 왔어요. 상황이죠. 우리말은. 근데 영어는 뭐라? 사람 주어를 쓴다. 어, 비가 많이 왔는데 사람 주어를 뭐 어떻게 쓰라는 거예요? 그죠? 황당하죠? 일단 작년에 이것도 좀 볼게요. 작년에를 영어는 last year라고 그래요. 뭐 이거 표현 알아야 되는 거고 단어를. last year고. 비는 뭐 rain이겠고요. 그죠? 어, 많이? many? much? 뭐 이런 거 있죠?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come? 이렇게 단어만 나열한다고 영어 문장이 되는 것은 아니잖아요. 사람 주어를 해야 된다는데 도대체 사람 주어를 어떻게 써야 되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영어로는 이 문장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We had a lot of rain last year. 와, 우리말하고 발상이 상당히 다르죠. 우리는 <clears throat> 우리는 그러니까 여기라고 하는 것을 우리라고 표현한 거예요. 우리 우리가 사는데 어 그러니까 작년에 여기 비가 많이 왔어요. 아, 우리가 우리가 we had have의 과거죠. 가졌어요. 여기도 봐요. A lot of rain. A lot of가 많은이란 뜻이잖아요. 어, much라고 해도 됩니다. A lot of rain. 많은 비를 가졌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음. 발상 완전히 다르죠. Last year 했죠. 음? 수식어구는 영어 제일 뒤에 오는 경우가 많으니까. We had a lot of rain last year. 우리말 어, 작년에 비가 많이 왔어요. 작년에 비가 많이 왔어요. 근데 영어로는 우리 가졌어요. 비가 많이 온 게 아니라 많은 비를 가졌어요. 우리 많은 비를 가졌어요. 작년에. 이해하는 거예요. 발상에 완전한 차이를 보이죠? 우리는 비가 많이 왔고 영어는 우리는 많은 비를 가졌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러한 발상의 차이를 잡아라.
영어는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 사람을 주어로 쓰는 것을 선호한다. 문장을 생각을 딱 우리말로 떠올리게 되면 상황 중심으로 한 우리 문장을 영어식 발상처럼 사람을 주어서 한번 말해보는 연습을 하세요. 그러면 영어가 훨씬 더 영어 감각에 맞는 영어, 좀 더 자연스러운 느낌의 영어로 어, 탈바꿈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의 영어가. 여러분도 생각하잖아. 이렇게 우리말을 그냥 일 대일, 일 대일로 딱딱딱딱 대입해서 말을 하면 말을 해놓고 뿌듯하겠지만 왠지 모를 어색함을 느낀단 말이죠. 그런 어색함을 느낄 수밖에 없어요. 물론 그렇게라도 해서 의사소통하는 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는 일이긴 한데 영어 공부하시다 보면 또 욕심이 나잖아요. 어, 그렇게 우리말로 해서 일 대일로 해서 얘기해도 뭐 알아는 들을 거예요. 알아는 듣는데 이왕 하는 거 좀 더 영어식 발상을 알고 그 발상을 응용해서 좀 표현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게 이번 강의의 결론이 되겠어요. 자, 한번 다시 한번 복습 한번 해볼게요. 자, 영어식 발상과 우리말 발상의 차이를 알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영작이에요. 영작을 자꾸 해보세요. 다리가 부러졌어요. 어떻게 하면 됐어요? 아까 다리가 부러졌어요. <clears throat> 영어 뭐라 그래? I, 내가 다리가 부러진 거죠. 내가 부러뜨렸어요. 좀 끔찍한 말인데. I broke my leg. 자, 두 개의 발상의 차이 주목하시면서 보시란 말이에요. 그 다음 이 번. 감기 걸렸어요. 감기가 걸렸어요. Cold attack me. 뭐 이렇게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그죠? 감기가 나를 공격했어요. <laughs> 어? 영어로는 I catch 과거 I caught a cold. 감기 잡은 거야. 갈라고 그랬는데 잡았어. 감기 걸렸어요. 체중이 줄었어요. 나죠. I 좀 어려운 동사인데 I lost weight. 이 lost라고 하는 것은 lose라고 하는 잃다라는 동사예요. 그래서 온 과거형이에요. I lost weight 하면 나는 체중을 잃었어요. 잃었어요. 아, 우리말 체중. 어, 이 체중, 이, 이 기름 덩어리, 지방 덩어리 떼내고 싶은데, 어, 나는 체중을 잃었어요. 굉장히 그 가슴이 아픈 것 같이 얘기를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으세요? 어, 그죠? 전혀 그런 거 없는데. 어, I lost weight. 체중이 줄었어요고요. 전부 다 I라고 하는 사람 주어를 썼습니다. 그죠? 그 다음 월급이 올랐어요. 월급이 올랐어요. 상황 중심. 우리말. 영어는 뭐라 그래요? I got a raise. 아, 저 인상을 받았어요. 저 인상을 가졌어요. 이게 표현하는 거예요. 어, 아무도 안 보여. 어, 뭐가 보이나? 아무도 안 보여. 아무도 안 보여. 누가 안 보여? 내가 안 보여. 어머, 어떻게? I 볼 수 없어. I can't see anything. 이렇게.
어, 육 번 제일 어렵죠? 작년에 어, 비가 많이 왔어요. The rain, uh, the rain came down a lot last year. 뭐 이렇게 얘기해도 되는데 뭐 비가 많이 왔어요. 우리가 we had, we, 에이, 왜 안 썼죠? <laughs> We had a lot of, a lot of rain. 우리가 많은 비를 가졌다고요. We had a lot of rain. 이 지역은요, 비가 많이 왔어요. 이 지역에 사는 우리. We had a lot of rain this, 아, 작년이니까 last year. Last year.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어요? 작년에 눈이 많이 왔어요. We had a lot of snow last year. 아시겠어요? 어, 이런 우리말과 다른 영어의 발상. 그 중에서도 영어는 주어로 사람이 올 수 있는 경우에는 사람을 딱 세우는 것이 아, 많다. 선호한다. 좋아한다. 사랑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발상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어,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잖아요. 어, 영어 잘하는 사람 보면은 되게 쉬운 단어로 문장을 잘 만드는 것 같은데 나는 왜 이렇게 문장을 만들어 좀 뭔가 좀 어색한 느낌이 들까라고 하는 게 다 이 발상의 차이 때문에 오는 거기 때문에 꼭 잘 알아두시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면서 어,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저는 누구죠? <laughs> 저는 수리수리 마수리 램프의 요정이에요. 요정 안 어울리는데 아무튼 알라딘, 알라딘 옆에 있는 애 진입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